득템한 제품들을 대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득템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보테가베네타 캐시미어 백 퍼센트 니트예요. 이거 진짜 아마 기절하실 거예요. 너무 예뻐. 색감이 이, 이런 색감이 나올 수가 없어요. 봐봐요. 아씨, 또 안 잡혀. 음. 아, 이렇게 푸른빛이 아니라, 어, 요거! 딱 요 느낌이거든요? 요거? 색깔은 요거를, 네, 기억해 주시고. 음. 니트. 네, 이거는 사실 남자 니트예요. <laughs> 여자 것도 세일, 여자분, 아, 여자 것도 세일하는 것이 많긴 한데, 제품 많긴 한데, 이런 기본적인 거, 어, 구십오 사이즈나 구십 사이즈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건 진짜 많이 남아있어요. 갈 때마다 이런 건 좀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남자들 쇼핑을 더 안 하나? 그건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남자 코너도 그냥 지나치시면 안 돼요. 이거 봐봐. 이게 난리 나요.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여기. 근데 좀 아쉬운 건 어디에도 보테가 표시가 없어. <laughs> 나만 알아. 네, 그래서 이렇게 이게 얼마나 예쁘냐면은, 아, 크기가 이게 구십오 사이즈인데 캐시미어 백 퍼센트예요. 가격은 팔십 퍼센트에 데려왔어요. 장난 아니에요. 팔십 퍼센트에서 삼십 얼마였던가? 음, 그렇게 데려왔는데 색깔도 예쁘고 이게 사이즈가 막 그렇게 흉하게, 그 제가 키가 작거든요. 백육십인데 그래도, 음, 나름 그렇게 막, 아, 왜 이렇게 커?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거를 블랙 그런 주름 치마에 위에 입으려고 데려왔거든요. 진짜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음. 짱 예뻐. 짠! 두 번째. 헉, 벌써부터 기대되죠? 피아노 거라고 또 얘기하면 안 돼요. 뜯어볼게요. 음, 음. 이건 써있어. 여기. 응, 보테가베네타. 티낼 수 있어요, 다행히. 이거 봐요. 헉, 색배 아빠.
난리 나죠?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소재가 뭐였더라? 캐시 막 보지도 않아. 막 팔십 퍼센트 하면서. 음, 아, 모백이네요. 모백. 근데도 나는 캐시인 줄 알았어요. 진짜. 게다가 이게 반전이 뭐냐면요. 이 색배합도 너무 예쁘잖아요. 예쁘죠? 색배합 예쁘잖아요. 앞뒤로 막 크기도 다르고 막 너무 예뻐. 근데 반전은 뒤집어서 할 수 있어요. Reversible. 그래서 슬쩍슬쩍 보이는 게 너무 예뻐요. 봐봐요. 헉, 화사해 보이죠? 화사해 보이죠? 겨울에 다 코트들이 막 블랙 뭐, 뭐 요즘엔 카멜이 많긴 한데 그래도 블랙, 그레이 좀 어두운 톤이 많잖아요. 아우터들은. 그때 이런 거 하면은 너무 예쁘죠? 어, 이렇게 어. 배용준 스타일. <laughs> 언제적? 아무튼 요렇게 슬쩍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고 요런 스타일로 해도 되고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어, 이렇게 색깔이 나오게 해도 돼요. 잠깐만 내가 해볼게요. 음. 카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헉, 카키에 요거 포인트 있어요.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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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것도 팔십 퍼센트에 데려왔고 얼마였지 얘는? 팔십 퍼센트 해가지고 이십만 원이었나? 헉, 어머 너무 예뻐. 음, 이렇게 겨울에 코트에 엄청, 아이고, 엄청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박 득템이야. 아, 이거는 언니한테 보여달라고 해서, 아, 언니랜다. 이거는 그 매니저님들한테 보여달라고 해서 데려온 건 아니고 이건 걸려 있었어요. 매장에. 보테가베네타 매장에. 네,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아, 잠깐만요. 아이고. 다음은 맨투맨. 보테가베네타 거예요. 이것도. 다 지금은 오늘은 보테가베네타 편이에요. 음, 다 보테가베네타 제품입니다. 자, 아, 아니다. 이따가 다른 것도 소개해 드릴 거구나. 음, 맨투맨. 짠! 색깔 봐. 해야. 이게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거 뭐야. 실제로 만지잖아요. 깜짝 놀래요. 보테가베네타 뭐 아무 표시도 없어요. 얘도 좀 아쉽긴 한데 여기 하나 뭐 로고라도 하나 박아주거나 뭐 리빙이라도 손목에 하나 둘러주지 좀 아쉽긴 한데 얘는 그냥 예뻐. 색깔이 뭐 나만 알긴 할 텐데 뭐 나만 알면 <laughs> 되지 뭐. 질이 너무 좋아요. 질이. 질이 너무 좋고 이렇게 뒤로 입었을 때 너무 예뻐. 이거 보였으면 좋겠어. 바깥에.
아무튼 너무 예뻐요. 이것도 그날 제가 블럭, 아, 블랙 스커트에 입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 청바지 이렇게, 음, 청에 입어도 색배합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것도 <laughs> 남자 거예요. 남자 게 이게 엑스 스몰이었나? 스몰, 어, 이게 구십 사이즈였던 것 같은데. 얘는 구십 사이즈. 음, 하나만 남았었어요. 뭐 고민할 것도 없지 뭐 이런 거는. 얘도 팔십 퍼센트에 데려왔어요. 이게 십팔만 원이었나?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똑같은 디자인에 한 사이즈 큰 거. 이거는 남편이랑 커플로 입으려고 데려왔어요. 이건 남편 거예요. 저거는 제 거고. 뭐 구분이 없죠 뭐. 제가 입-, 다 같이 입으면 되지 뭐. 음. 딱 요색. 딱 요색이에요. 어머, 세트야. 손이랑. 음. 이거는 스몰 사이즈. M이었나? 어, 이거는 스몰 사이즈, 저건 X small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배합이 뭐야? 헉, 짱 예쁘죠? 이거 배합 봐. 이런 게 명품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쁘죠? 어, 얘도 참, 어머, 이건 좀 심하네. 뭐 흐린 청이나 뭐 이거보다 진한 청 입어도 예쁘고, 얘는 네이비 정장 팬츠랑 입었거든요, 신랑이. 짱 예뻐요. 그냥 고급스러워. 근데 아쉬운 건 얘도 <laughs> 어디에도 표시가 없다는 거. 음. 근데 입었을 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커플로. 아, 뒤집어서. 요렇게. 어, 뒤로 다녀야 되나? 응. 커플로 이렇게 입을 거예요. 응, 남편은 몰라. 뭐 동의했는지 안 했는지. 응, 이렇게. 예뻐. 아무튼 이렇게 데려왔어요. 어, 그리고 다음은 잠깐만, 잠시만요. 네, 다음 소개할 제품은 이제 보테가베네타 이제 소개는 다 끝났고, 저거는 이제 다 남자 제품이었어요. 아, 여서, 여성 제품도, 음, 좀 세일하는 게 있긴 했는데, 음, 좀 뭔가 화려하고 이게 기본적인 아이템은 이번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것만 데려왔어요. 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방문한 곳은 송도현대아울렛 보테가베네타 매장이었어요. 네, 보통은 여주 아울렛 보테가도 제가 자주 가는 편인데 송현아라고 그러죠. 송현아 보테가 매장 진짜 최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 저만 아는, 음, 꿀매장 같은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송도 현대 아울렛 갈 때마다 어, 보테가 매장 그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고, 사실은 혼자만 <laughs> 득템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릴까 말까, 어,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었던 그만큼 득템할 가능성이 높은 곳이에요. 아, 물론 저는 세일률이 좀 이렇게 육십 퍼센트 이상 제품들만 봤는데, 어, 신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삼십 퍼센트 세일 해가지고 최신 상품 되게 예쁜 거 많아요. 데려오고 싶은 거. 근데 저는 이거 이제 아주 뭐 이렇게 고가 이런 거보다 그래도 세일률이 좀 높은 걸 위주로 데려왔고 그런 걸 소개해 드리는 편이기 때문에 네. 다른 예쁜 아이들도 많습니다. 네, 제가 사온 아이템은 진짜 요즘에, 아, 뭐 다른 분들은 다 좋아했을 수도 있는데, 어, 최근에 너무 예쁘다고, 예전부터 예쁘긴 했지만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어, 좀 구매를 못했던 건데, tibi라는 브랜드인데, tibi라는 브랜드예요. 짠, 짜란. 스커트인데 이거 무슨 예술 작품 같지 않아요? 저는 미술 작품 보는 줄 알았어요, 사실. 열어볼게요. 어, 다시 봐도 진짜 너무 예뻐. 봐봐요. 이것 봐. 아이고. 음. 블랙에 어, 끝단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끝단이 이렇게. 헉, 완전 작품 같죠? 이게 뒤에도 주머니가 이거 봐. 제가 엉덩이가 커가지고 좀 컴플렉스인데, 음. 음. 음, 이렇게. 어, 됐다. 이런, 이런. <laughs> 이해해주세요. 이게 색깔을 못 잡아가지고 제가. 음. 너무 예쁘죠? 이게 블랙에 저는 진짜 처음에 정말 예술 작품 보는 줄 알았어. 얘가, 어, 얘도 송도, 송현아에서, 예, 송도 현대 아울렛에서 구매한 건데, 이게 무슨 매장이었더라? 어, 편집 매장이었던 것 같은데. 음. 거기에서, 거기는 중간쯤에 있더라고요. 거기 팔십 퍼센트라고. 그냥 창피하지만 제가 또 <laughs> 거기 가가지고, 아, 이거는 매니저분한테, 매니저분이 매장, 어, 창고에서 꺼내주신 제품이에요. 거기에서 치마들을 봤는데 예쁜 거 되게 많았어요. 예쁜 거, 어, 많았는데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사이즈가 막 X small 이런 것만 남아있어요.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쇼핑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재고가 많이 없, 없었어요. 없었는데 걔 중에서 이제 제가 계속 입어보고 너무 작고 너무 속상해하니까 제가 <laughs> 매니저분 너무 친절하게 아, 어떤 걸 좋아하냐고 그래서 아, 조금 기본적이지만 특이하고 좀 이런 거 좋아한다 그랬더니 이 제품을 <laughs> 진짜 가져오신 거예요. 완전 보자마자 내 스타일. 근데 사이즈가 좀 커요. 육 사이즈인데 육십육 사이즈죠? 음. 육십육 사이즈인데 약간 넉넉하긴 해요. 저한테. 제가 정 육십육 사이즈긴 한데 허리가 좀 가는 편이거든요. 허벅지랑 엉덩이가 좀 있는 편이고. 이 안에 봐. 헉! 안에 봐요. 너무 예뻐. 이렇게 지퍼로 내려서 입을 수 있는 건데. <laughs> 예뻐요. 음. 얘는 진짜 중요한 행사 때 입을 거야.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거 봐. 역시 디자이너 짱입니다. 네, tibi 제품 옷 다 예뻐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긴 한데 진짜 예뻐요. 질도 뭐라 그래야 돼. 아무튼 좋아요. <laughs> 뭔가 기본적인 걸 좋아하는데 좀 유니크하고 트렌디한 걸 좋아한다. 그러면 tibi 브랜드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데려온 애는 네, 폼, 어, 폼스튜디오 제품. 음, 이렇게 기본 통바지인데, 아, 통바지? 어, 와이드 팬츠. 와이드 팬츠예요. 이게. 어, 색깔은 화면에 보이시는 것보다 조금 진한 베이지, 조금 진한 베이지인데 얘도 저 tibi 스커트랑 같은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사이즈는 음, S 사이즈. 이게 사실 <laughs> 제가 M 입잖아요. 육십육 사이즈인데 하의는 육십육 사이즈인데 하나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러면 저는 <laughs> 꼭 살 빼고 입겠다고 다 데려와요. 작아도 데려오고 크면은 수선해서. 근데 그거는 정말 안 되는 일이에요. 추천은 안 드려요. 왜냐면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살이 죽어도 안 빠져요. 음, 음, 그거는 X. 살이 쉽게 안 빠져요. 제가 해보니까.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빠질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어, 쇼핑 스타일이 다 데려오는 편이에요. 가격에 스타일을 맞춘다고 하잖아요. <laughs> 예, 저는 우선은 데려와요. 데려와가지고 뭐 안 맞으면 팔 수도 있고 팔기도 하는데 잘 안 팔리긴 해요. 그러니까 그건 추천드리지 않으니까 몸에 맞는 사이즈를 데려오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스몰인데 어, 이게 제가 핫둥이어가지고 이렇게 좀 어울리는 옷이 많이 없거든요, 사실. 근데 얘는 그냥 제 기준에 되게 괜찮은 거예요. 음. 사진에 보시, 안 괜찮은가? 어. 이렇게 좀 괜찮아 보여가지고 좀 날씬해 보여서 데려왔어요. 엉덩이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좋았던 게 이런 게 좀 진짜 되게 많아요. 제가 이런 와이드 팬츠가 특히나 베이지 너무 코디하기 쉬우니까. 근데 내가 좋, 아니 제가 데려왔던 이유는 너무 톡톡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한겨울 바지처럼 모직 뭐 이런 두꺼운 게 아니라 톡톡해. 그러니까 단단하다고 해야 되나? 탄탄해. 어. 탄탄해가지고 아직 입어보지 않았는데 무릎이 잘 안 나올 재질이에요. 제가 옷을 많이 사보니까 이제 알겠어. 이러고 막 나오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리고 이렇게 아래가 넓어지잖아요. 허벅지 쪽에서 이렇게 와이드 팬츠가 키가 작고 좀 하체 뚱뚱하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일자로 뭐 스키니 이런 거보다 이런 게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베이지라서 코디하기 진짜 쉽겠죠. 뭐 블랙, 뭐 화이트, 빨간 체크, 녹색 체크, 어, 이런 거랑 너무 예쁠 것 같고, 티셔츠 넣어서 입어도 예쁘고, 어, 맨투맨에 입어도 예쁘고. 뭐 이런데? 이런 얘랑 이상한가? 이런 거. 이런 스웨트셔츠하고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데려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요런 디테일. 대박 정성 담긴 느낌, 듬뿍 담긴 느낌으로. 얘도 팔십 퍼센트. 그래서 십만 원 미만. 이게 얼마였더라? 구만 원이었나? 십만 원? 응, 그 정도에 데려왔어요. 네, 마지막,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 마지막으로 구매한 제품은 맨투맨이에요. 제가 맨투맨 진짜 좋아하거든요. 짠! 짠! 음, 이거는 주흐네. 이렇게 있는 거 맞나? <laughs> 프랑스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알게 됐는데 뭔가 되게 기본인데 이런 포인트를 줘가지고 되게, 음, 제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어, 기본 맨투맨, 블랙, 블랙 기본 맨투맨 제품이고, 어, 이렇게 해야겠다. 어, 이렇게 포인트로 장미가 그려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저 이런 포인트가 좋더라고요. 뭐라 그럴까? 그거 요즘에 그 아미 후드 이런 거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랑은 다르지만 이렇게 딱 기본 맨투맨이나 모자티에 이런 자기네들의 시그니처 모양을 이렇게 딱 하나 로고를 박아주면은, 로고를, 어, 이렇게 로고를 만들어주면은 그게 그렇게 포인트로 예쁘더라고요, 저는. 아까 이렇게 얘랑 세트로 입으려고요. 이렇게 베이지. 짠!
너무 예쁠 것 같죠? 화이트 운동화나 뭐 이런 거 로퍼랑도 예쁠 것 같고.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쇼핑을 해봤습니다. 되게 많이 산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펼쳐놓고 보니까 많지가 않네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 이번 영상은, 어, 명품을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걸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득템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어, 제가 <laughs> 영상 올릴 때마다 좀 이게 시작한 지 제가 한 달 좀 됐나? 근데 너무 할 때마다 좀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색함이 구독자님들 분께 전달이 좀 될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나아진다는 <laughs> 믿음을 갖고 네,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좋은 콘텐츠로 또 만나요. 안녕!